항상 정신을 집중하세요.
카르마로 그냥 무빙에 shaky shaky baby 해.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더블.
흔들리지 말아요. 가엔나 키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 엘사 티리비. 전통과 공존하는 것입니다.
아, 양쪽 다 맞는 거 좋아요. 일 타 이 피.
집중하세요. 가엔나 키리비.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 우린 성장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좋았다. 뭐지? 노플. 아, 어째서. <laughs> 한번 조금 괴롭혀볼까?
사 엘사 티리비.
여기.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바로 그냥 컷. 음.
사 엘사 티리비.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못 봤다. 그래서 비에고 묶어두는 거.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역시 이거 이래서 혼자 한다는 마인드가 좋아. 서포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알고 들어. 집중하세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흔들 라스리안 온비.
제압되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더블 킬.
사 엘사 티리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흔들
더블 킬.
아, 열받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다행이다 그래도.
집중하세요.
가자 가자 가자.
평화가 함께하시길.
쉣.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이사 이 녀석 어디 있어?
라스리안 온비. 흔들리지 말아요.
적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쉣.
라스리안 온비. 알고 덤비세요.
오케이, 확인.
사 엘사 티리비. 제가 내면에서 평화가 함께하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확인.
생중입니다.
게임 끝났다. 아, 지지. 좋아요. 그만해요.
소환사 한
아, 두 판 더 해야 돼. 열받는다. 이 제로 사이다로 포만감을 조금이라도 올리고. 사실 근데 이게 제로 음료는 탄산이 더 어울리다고 생각이 드는 게, 이거 탄산으로 인해서 그 약간 맛이 좀 이상한 맛도 되게 희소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아, 뭐, 뭔 정글이요. 아이씨. 아, 열받아. 그냥 올 차단하고 게임할래. 이 스킨 뭐임 이거? 암흑 우주 말살지는 뭐야? 이거 프레스티지 그런 건가? 자, 한 삼십 초까지 이의가 있는지 받고 삼십 초 동안 이의가 없으면은 바로 차단하고 갑시다 게임. 자, 보는 거 싹 다 무시합니다.
지 났습니다.
한번 가볼까 이거? 자, 가는 중. 노플. 야, 먼저 가는 쪽이 이긴다 이거.
퍼스트 블러드.
바로 컷. 하지 말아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만 썼다.
적, 적에게 당했습니다.
까비. 아, 일로 가야겠다. 뭐야 이거? 얘 뭐임?
생중입니다.
좋은데.
되었습니다.
어? 미친. 미안하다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근데 이 미친 이 파리 녀석들 때문에 아 짜증나 죽겠네 이거 초파리들. 요즘은 그냥 파리 잘 안 보여요. 그 옛날에 보던 그 막 손 비비는 그 파리들 잘 안 보여. 그냥 초파리가 그냥 많이 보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우, 창, 표창 좀 아까운데? 아우, 대박. 이럴 수가. 아, 그래, 이거 가엔 거 사자. 어, 나 미친, 나 뭐로 풀 썼네. 에라이 몰라 그냥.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전설의 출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야, 사이를 근데 진짜 심각하다. 이렇게 흥한 게임에서 이팔칠밖에 못하는 게 난 너무 어이가 없는데. 와, 씨에스 심각하다. 아, 근데 확실히 자르반이 진짜 좋다. 나 이큐로 막 날라댕기는데? 이즈리얼인 줄 알았어. 아니, 한타 때 이큐를 세 번 했어요. 아까 바로 앞에서 지긴 했어도. 아, 오케이. 근데 솔직히 이거 불안한 거, 원딜 주시면 안 되나요? 말 나올 것 같아. 아, 약간 좀 이게, 아, 이게 다른 라인 다 좀 조금이라도 그래도 할 줄 알면 이렇게 오는 게 낫지 않나? 적어도 원딜 가는데 서포터 걸릴 확률 높으니까 서포터도 좀 할 줄 알고 그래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싶기도 한데. 아, 혹시 원딜 가능? 이래버리면은 아, 그때부터 이제 더 숨이 가빠져. 근데 이게 첫 번째 난관이에요. 두 번째, 우리 팀 서포터가 뭐 이상한 서포터를 해. 뭐 샤코 서포터 뭐 이런 거. 이게 두 번째 난관. 진짜 진심으로.
숨어보시지.
이거 실화냐 이거?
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갖다 던지고 있네.
이거나 먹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되었습니다.
일단 차단함. 아, 좋았다.
돈은 내가 알아서 벌어.
Q 쏘는 거 나쁘지 않았어요. 막타가 이상해. 아, 씨! 아니, 막타가 이상해! 씨에스가 안 먹어줘.
노력은 인정해주지.
이거 미친. 아, 나 이거 대포 먹을 때 멘탈 나와가지고 열받네? 비에고 한다.
물러서실까?
안녕히 계세요.
숨어보시지.
이거 불제 이거 플래시 제가 많이 당해봐서 알거든요.
돈 때에 따라.
그지?
노력은 인정해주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모르겠다. 그러니까 이건 모르가나 잘못이란 게 아니라 내 잘못이 맞는데. 뭐야, 뭔 일이야 또 미드. 뭔 양심.
제압되었습니다.
음.
사막을 길들일 순 없네.
아니, 오히려 좋죠.
조심해!
포탑 사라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깜짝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안 죽었냐 불츠? 불츠 복수는 질기다.
제압되었습니다.
법은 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있성. 갈게.
제압되었습니다.
숨어보시지! 좋은 말로 할
숨어보시지. 바로 꿀벌. 싫어요. 그거 안 해줄 거예요.
영웅은 배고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되겠다 이거.
노력은 인정해주지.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너무 무리하면서 가지 마셈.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물러서실까? 골치 아픈 얼마까지 하려?
적을 처치.
바로 커 그냥. 그래서 무리를 하면서 쳐 들어와? 그럼 뒤져야지. 아니 아니 머리 장식이냐 이거? 아씨, 그냥 삼 년 중단만 있는가?
관리된 장기
야, 이거 이런 식이면은 그냥 이거 미드 뚫자.
목숨
야, 이 미친놈 아니야 이거. 그걸 네가 왜 처먹는데.
보시지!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차곡차곡 쌓여. 이거나 먹어라!
아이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시야가 먹힐 수밖에 없어 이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저거 주면 지는데 어떡하냐.
아,
하는 게 심하다. 아우 쉣.
영웅? 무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우.
적습니다. 패배.
아, 니달리 진짜 열받네. 아, 십일 일로 괜히 했을까? 아, 왜 서폿 나왔지 이러고 있네. 그냥 캐틀이나 할까? 뭐 서포트 피들이야 이씨. 안 도와줄까 그거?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친구야. 아씨, 그냥 한번 달려들 걸 그랬나? 지금 Q charging 중인 거 소리 여기까지 들린다.
그럼 이만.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 나 왜 이를 저기다 썼지? 내가 실수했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한 번 뭐.
더블 킬.
이거 뭐야 이거 이 녀석.
점점 더 난장판인데? 뭐 남편 닮았지만.
호응 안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유, 아, 호응 안 되는데. 힘들다 힘들어. 아, 이 열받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망할 사일러스. 이게 보면은 진짜 라인전은 서포터한테 의존을 할 수밖에 없어. 원딜이 아무리 잘해도. 내가 보기에 이건 챌린저 원딜 오더라도 서포터가 못하면은 라인전 질 확률 있다고 봄. 너무 힘들어. 참 이 셔츠가 이게요, 아주 이, 이 셔츠가 어? 이 옷이 아주 그냥 좋은 스타일로 되어 있네. 근데 이거 이렇게 돌리다가 손 놓쳤는데, 모르고 놓쳤는데 이거 휘휘 돌아가고 있는 거 그 원심력 이용해가지고 총 모서리에 맞았는데 하필 관자놀이에 맞으면은 그대로 죽을 확률 높겠다.
미니언들이 생겼습니다.
홍콩이 십일에 콩콩이 룰루야? 쌍콩이네. 나 이렇게 했는데 바로 딱 관자놀이 맞고 바로 사망. 얘들 왜 이렇게 빡세게 이거 하냐? 개빡센데 조합이? 마치고 우리 라인전에서 킬 안 따면 우리 그냥 죽을게 하는 그런 조합이다. 이게 아주 좋네 이 모습이. 더블 좀 써봐.
무기를 버려라.
어?
이거 먹어볼래?
나 이미 덫이 없어. Oops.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들아 그냥 타워 줘. 타워만 주면 우리 아무것도 안 할게.
목표 확인.
적을 처치했습니다.
탈리아 되게 오랜만에 만나는 것 같아 정글. 와, 이게 포탑 사거리가 진짜 안 닿네.
수사를 시작하기 전에 빗나가지 않아.
까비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의 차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아, 열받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 미친.
아군이
아싸, 퍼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용까지 먹었네. Good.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왜요? 이거 하면서 해야지. 못하는 려니? 이 녀석 이거 말하는 뽐새 보소. 말하는 싸가지야 그냥. 어? 이거 내가 어쩔 수 없다. 이거 살려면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나이스, 좋았다. 탈리야 방금 잘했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아.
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싸. <laughs>
안타깝게 됐네.
야, 이걸 모르가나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민들을 위해 봉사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쉬어?
되었습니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서류 작업보단 현장이 낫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기한 너, 이 별거 아니야.
자식이 뒤질라고.
포탑을
이걸 왜 계속해, 친구야. 이 뒤돌 생각하지 말고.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전장의 지배자.
지지. 지지.
죄 대...
쌀도 되게 잘해줬고. 야, 확실히 나는 오늘 케이틀린을 해야 되는 그런 날인가봐. 뭔가 느낌이 그러네. 이거 헤드샷, 헤드샷. 이거 맛있는 거 이거.
뒤로 힘이 없.
퍼스트 블러드.
우리도 힐이 있지용.
이제 시작이야.
아. 이런 미친 경우가 다 있나 이거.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와, 방금 이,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뭐 잠수함이 여기 돌아다녀, 핵잠수함이. <laughs> 옛날에 나 칼바람 할 때 에이피 렉사이 하는 기분이네.
보호
미친. 이를 안 맞았네.
제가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수갑이나 채우려는 것.
더블 킬.
내가 자꾸 자르반 위치를, 아, 몰라. 그냥 이거 먹고 죽어. 자르반 한잔해. 어? 맛있잖아.
정말 고마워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까비. 야! 핵잠수함 보여줘. 안되나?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 나이스. 저기 또 꿀열매 하나 더 있네. 어, 이거 없네요.
난 추격전이 좋더라. 표적 확인.
바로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미친. 아이 쇼핑하고 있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무법자는 용서할 수 없어요.
아, 미친 이거. 도망갈 데가 없네, 이거 이러면.
빨리 끝내주지.
아씨, 미친. 나 뒤로 갈게.
서류 작업보단 현장이 낫죠.
음, 그래, 그래, 알았어. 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우, 쉣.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어!
적에게
아, 했을걸. 자르반.
전장의 지배자
또 탈론 저렇게 오는데 내가 죽을 수밖에 없, 없지 않은 생각?
제압되었습니다.
아이, 뭔 개소리야. 뭘 어떻게 지켜준다는 거임, 방금을. 난 이해가 안 가. 아야, 나 이거 분명 내가 위로 갈 수밖에 없지 않았나? 포지션이? 뭘 어떻게 지켜준다는 거야, 애들이? 난 진짜 이해가 안 가. 아까부터 봤는데 애들 다 못 지켜줍니다, 이거 절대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럼 그렇지.
봐봐, 저기도 원딜 못 지켜주잖아. 이거 우리 그냥, 그냥 검대 검이야, 이거.
아니 이거 덫을 까는데도 봐봐 안 봐주잖아. 나 이거 어떻게 믿어. 에이, 절대 못 지켜 이거. 얘들 나 절대 못 지켜준다 이거. 아 미친. 야 이씨 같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유 다행이다.
영영
그래. 한번 각 봐도 될 것 같은데 이거. 가보자 이거.
무법자는 용서할 수 없어요.
뭐야 안 때려 이거? 바로 한번 팰만한 것 같은데 바로. 뭐임 자르반. 아니 판단이 머리가 대가리가 그냥 뭐 형아 이제 빌렸어 나 얘? 아 좋았다.
승리.